자, 잘 들어, 잘 들어. 내가 내일부터 말이야 여자 고등학교로 그 교생 실습을 나간다는 거 아니냐. <laughs>
성화 오빠 맨날 놀고 먹는 줄 알았더니 언제 교직 과목을 누수한 거야?
소시적에 내가 다 해뒀지. 내가 이 유비무환 정신으로 살아온 놈이거든.
과목이 뭔데 성화 오빠?
응, 윤리.
아니, 정말 안 어울리지 않냐? 성화는 생물 선생을 해야 되는 건데.
왜?
박쥐잖아.
근데 형, 여고생들 잘 다룰 자신 있어? 부끄러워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임마 다 동생들인데 어때 임마. <laughs> 근데 그 여고생들 얼마나 예쁠까.
아휴, 야 걔네들 생각만 해도 너무 불쌍하다. 남자 교생 선생님 온다고 잔뜩 기대하고 있을 텐데.
그거 아니래냐. 걔네들 성화 오빠 보면 실망이 대단할 텐데.
혹시 단체로 결석할지 누가 알아?
야, 임마, 술값 니들이 낼래?
아니지.
사람은 좋아.
사람이 좋으면
사람은
언정은 나야 나. 누구세요? 어머, 너 정말 나 모르겠어? 아, 우리 옛날에 친했잖아. 너 정말 섭하다.
아, 너.
그래, 이제 알겠어? 야, 정말 반갑다 얘. 너 해성대학교 교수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아, <laughs> 그래, 그러니?
아, 저기.
대체 누구지?
야, 우리 이러지 말고 어디 가서 커피 한 잔 마시자.
내가 지금 바쁘거든.
가자, 얘.
내가 좀.
자자자, 저형 주목. 옆에 서 계신 선생님은 앞으로 한 달 동안 우리 반을 맡아주실 정성화 선생님이시다. 앞으로 조례 종례는 선생님이 맡아서 해줄 거니까 선생님 말씀 잘 듣도록. 알았나?
네.
오늘 조례는 이걸로 마친다. 그럼 1교시 수업 시작될 때까지 애들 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선생님, 저희 1교시 체육이거든요.
그런데?
체육을 하려면 옷을 갈아입어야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 여기 계속 계실 건가요?
아니에요. 저 옷을 갈아입어요?
이게 얼마만이니 그래?
<laughs> 글쎄 말이야. 도대체 누구야? 아니 이렇게 반가워하는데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참.
너는 그때나 지금이나 야 여전하다.
어? <laughs> 그러니? <laughs> 아, 너는 뭐하고 지내니?
어? <laughs> 아직 소식 못 들었구나. 보다시피.
가방? 아니 가방이 뭐... 아, 외판원이구나. <laughs>
저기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오늘 저녁 같이 먹자. 밀린 얘기도 좀 하고.
어? 오늘은 내가 좀 바빠갖고 시간이 안 되고 저기 연락처 하나만 줄래? 내가 시간 나면 전화할게. 어?
어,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 <laughs> 전화번호 적을 때 이름도 그냥 적겠지? <laughs> 자. <laughs> 적어줘 연락처. <laughs>
여기.
다 적었니? <laughs> 그래. <laughs>
아, 오늘 꼭 연락해야 돼.
그래. 전화할게, 전화.
다들 갈아입었어요? 아, 그냥 민망해서 혼났네. 무슨 옷을 그렇게 오래 갈아입는데?
아니, 정 선생, 여기서 뭐 하세요?
예, 애들이 저 체육복 갈아입는다고 그래서요?
체육복이요?
예, 저 1교시가 체육 시간이라면서요?
<laughs> 예, 정 선생이 애들한테 한 방 먹었구만.
예?
우리 학교는요, 1교시에 체육 수업 안 해요.
아니, 그래서 아직 기억이 안 난다는 말씀이세요?
전혀 안 나요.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겠고요.
네. 근데요, 저 가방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요, 외판원 같기도 해요. 외판원.
정은아, 아직 수업 안 끝났어?
아직. <laughs>
아까 말씀하신 분이 그 친구분이 이분이세요?
예. 아, 두 분 인사 나누세요. 저기 이쪽은 우리 학교 심리학과 이영범 교수님. <laughs> 그리고 이쪽은 이름을 말하겠지?
아, 저, 안녕하세요. 정은이 친구예요.
이런.
아, 예. 아, 예. 아, 근데 저기 <clears throat> 우리 학교엔 무슨 일로?
아, 저 정은이가 얘기 안 했어요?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저기, 외판 업무 때문에요.
아, 예.
아, 외판이라니. 아, 나 이 학교 시간 강사로 왔어 이게.
어? 저기, 그게 외판 업무 맞잖니? 왜 보통 우리 강사들한테 보따리 장수라고 그러기도 하고 외판 업무 한다고.
<laughs>
<laughs>
아, 기집애 농담은.
예, 맞아요.
아, 저 어머, 어머 나 시간 늦겠다. 나중에 꼭 연락해.
아, 그래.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기집애 이름이라도 말해주면 좋잖아, 정말. 아유.
아니, 우리 학교 시간 강사라는데 한번 알아봐요, 엄 교수.
아니, 이름도 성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봐요?
아우, 침 튀네.
누구지? 어떡하면 좋아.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어떡하면 좋지? 전화해주기로 해줬는데. 한번 있어보자. 아, 그래. 핸드폰으로 전화하면 자기 거니까 받겠지. 그래, 쪽지가 여기다. 그래. 핸드폰으로 전화해서 오늘 못 간다 그러는 거야. 못 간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고객의 위치가 확인되지 않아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날더러 어쩌란 소리야 정말. 다시 한번 걸어보자. 여보세요?
네, 누구 찾으세요?
아, 예, 저기 혹시 따님 좀 바꿔주시겠어요?
딸이요? 저 딸 없는데요.
저기 그러면 저 누나라도 좀 바꿔주세요.
누나도 없는데.
그럼 저 동생이라도 저.
어디서 장난 전화질이야. 야, 할 일 없으면 낮잠이나 자.
아니, 여보세요? 아, 도대체 누구야, 누구야? <laughs> 나 어떡하면 좋아 정말. 누구야?
아니, 엄 교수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직까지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요? <laughs>
그만 좀 하세요. 저 짜증나요.
어머, 정은아, 여기서 또 만나네.
아유, 아이고, 예, 앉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근데 너 어제 왜 전화 안 했어?
어? 아, 저기 내가 핸드폰을 계속 했는데 연결이 안 되던걸?
배터리가 나갔었나? 아, 참, 저기 나 오늘 경란이랑 현경이 만나기로 했거든? 너도 알지?
경란이, 현경이 나 알지? 걔들 잘 알지? <laughs> 아니, 경란이하고 현경이는 또 누구야?
왜 우리 넷이서 옛날에 술 많이 먹었잖아. 너 요새도 술 많이 먹니?
아니, 난
아, 그래, 잘됐다. 우리 같이 만나자.
어? 아, 아니야, 저기 우린 오늘 되게 바쁘거든? 그쵸, 이 교수님? <laughs>
아, 난 아직 다 먹지도 못했는데.
이따가 같이 총장님 뵙기로 했잖아요.
아, 그랬죠 참. 예.
그래, 저기 우린 이만 갈게. 저기 애들 걔네들한테 안부 좀 전해줘, 네가.
그래, 조심해서 가.
그래, 그래.
아, 가자.
나왔어. 그래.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아우, 정말 미치겠네. 도대체 어떤 친구지? 고등학교? 대학교? 아니면 서클 친구?
아, 좀 조용히 좀 해라. 응?
아, 나 이런 거 있으면 밤에 잠을 못 잔단 말이야. 꼭 기억해내야 돼.
야, 임마. 네 친구냐? 네 친구야? 기억을 해내게?
아, 형은? 혹시 알아? 정은 씨한테 도움 될지? 눈!
요즘도 술 많이 마시니?
술? 술이 유일한 단서인데. 맞아! 아우, 야, 비 오는 날 모여서 술 마시니까 분위기 좋다, 그치? <laughs> 얘들아, 우리 그러지 말고 아예 비 올 때마다 술 마시는 모임을 만드는 게 어떨까? 이름은 비우자에 술주자, 우주회. 우주회 어떠니, 우주회? 응?
그래, 우주에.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그러면 내일부터 무조건 비만 오면 뭉치는 거다. 어?
그래, 그래.
그렇지.
<laughs> 그래. 자, 그럼 우리 우주회를 위해서 건배! 건배! 원샷! <laughs> 기억났다! 기억났다! 생각났다! 생각났다! 드디어 생각났다!
뭐예요? 어떤 친구예요?
저기 연합 서클 친구였는데요.
어떤 서클이요?
<laughs> 어떤 서클이었냐면요. 비 올 때마다 만나서 책을 읽는 문학 서클이었어요. 그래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책을 읽고 토론을 하는 뭐 그런 서클이야. <laughs>
아이고 참, 그렇게 자주 만나는 친구를 기억 못했단 말이에요.
아, 그 친구들이 자주 빠졌었거든요.
아,
아우, 내 속이 다 후련하네. 이젠 잘 수 있겠다.
<laughs> 기억 못하는 게 당연하잖아. 장마철에 우주회 만드는 바람에 다들 위병 나서 3주 만에 깨졌는데. <laughs> 엄정은입니다.
나야.
나가 누구세요?
나 미나야.
아니, 미나가 누구신데요?
얘, 너 지금 장난치는 거니?
그래, 미나, 그래. <laughs> 나 그래, 너 알아, 미나. <laughs> 미나.
저기 애들한테 얘기했더니 다 너 보고 싶대. 오늘 저녁에 시간 어때?
<laughs> 아, 뭐, 아, 비도 안 오는데 모이려고?
야, 얼굴 보자는데 비 오는 거랑 무슨 상관이니?
<laughs> 그래, 뭐 저기 그러면 우리 어디서 볼까?
우리 집. 아, 우리 남편 출장 간 거 없거든.
그래, 그래. 거기 알고 있지. 그래. <laughs> 그래, 그럼 나중에 보자. <laughs> 얘가 미나였구나. 시원해. 오랜만에 술 좀 먹겠네.
오랜만에 봤는데도 딱 보니까 알겠더라니까.
왜?
너무너무 그대로야.
하나도 안 변했어?
이뻐졌더라고. 잠깐만, 잠깐만. 아, 정은이니? 어서 와. 얘들아, 정은이 왔어.
아, 그래? 아, 너무 늦었지?
올라가.
차가 막혀갖고.
야, 앉아.
곤수됐다면서?
정말 니들 너무 오랜만이다. <laughs> 낯이 익기는 한데.
잘 지냈어?
그럼. 나 원래 이뻤잖아.
이뻐졌다.
아니, 야, 근데 이건 뭐야?
아유, 뭐 집에서 술 마시는데 내가 이 정도는 준비해야 되지 않겠니? 응?
술이라니?
어머, 기집애 내숭. 아유, 우주의 모임인데 술이 빠져서야 되겠니? 얘들아, 이거 무지하게 비싼 술이야. <laughs>
야야야야, 우주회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지집애 너 왜 이렇게 내숭 떠니? <laughs> 아우, 우리 비만 오면 뭉쳐서 술 마셨잖아. 기억도 안 나니? <laughs>
야, 우리는 햇빛교회 선교회 멤버야.
어? 선교회 멤버? 어머, 어머, 맞다, 니들, 어머, 어머.
아유, 정말 너 진짜 여전하다. 아유, 옛날에도 그냥 술 그렇게 많이 마시더니. 아유.
어? 아니, 나는
자, 진짜 못 말리니까. <laughs> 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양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